케이티 위즈가 정규 시즌 이 위로 창단 첫 가을 야구에 진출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모든 선수들이 잘한 덕분이겠지만 타자에서는 로하스, 투수에서는 소형준이 큰 역할을 한 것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소형준은 스물여섯 경기 등판에 백삼십삼 이닝 십삼 승 육 패 구십이 탈삼진 이알에이 삼 점 팔육을 기록하면서 이천육 년 류현진 이후 십사 년 만에 고졸 신인 선발 투수로서 십 승을 달성했고 케이티 위즈의 토종 에이스로 활약했습니다. 로하스는 백구십이 안타 사십칠 홈런 백삼십오 타점 백십육 득점 타율 삼 할 사 푼 구 리를 기록했고 마치 이천십오 년의 테임즈를 연상케 하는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올해 신인왕은 소형준이 유력하고 정규 시즌 엠브이피는 로하스가 받을 확률이 높은데 올해 케이티를 비롯해서 한 구단이 신인왕과 정규 시즌 엠브이피를 독식한 경우를 찾아봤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해태 타이거즈의 이순철이 신인왕을, 김성한이 정규 시즌 엠브이피를 수상했습니다. 이게 케이비오 최초로 한 팀에서 신인왕과 정규 시즌 엠브이피가 배출된 사례인데 이순철은 백십이 안타 십이 홈런 삼십일 도루 오십 타점 육십칠 득점 타율 삼 할 사 리를 기록하면서 삼루수 골든글러브도 함께 수상했습니다. 타이거즈는 천구백팔십오 년을 끝으로 신인왕을 배출하지 못했고 이순철은 아직까지도 타이거즈의 유일한 신인왕으로 남아있습니다. 정규 시즌 엠브이피를 수상한 김성한은 투타에서 좋은 활약을 했는데 투수로서는 열 경기에 등판해 사십 점 일 이닝 사 승 삼 패 일 세이브 이알에이 삼 점 삼오를 기록했습니다. 타자로서는 백삼십삼 안타 이십이 홈런 팔 도루 칠십오 타점 육십육 득점 타율 삼 할 삼 푼 삼 리로 홈런과 장타율 일 위를 차지했고 일 루수 골든글러브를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천구백팔십오 년 해태의 성적은 어땠을까요? 해태는 전기리그에서 이십구 승 이십육 패로 삼 위, 후기리그에서 이십팔 승 이십육 패 일 무로 삼 위를 기록하면서 신인왕과 엠브이피를 동시에 배출하고도 삼성의 통합 우승을 바라봐야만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는 삼성 라이온즈의 양준혁이 신인왕을, 김성래가 정규 시즌 엠브이피를 수상했습니다. 양준혁은 백삼십 안타 이십삼 홈런 구십 타점 팔십이 득점 타율 삼 할 사 푼 일 리를 기록하며 타격 삼 관왕과 신인왕을 동시에 차지했습니다. 김성래는 백삼십일 안타 이십팔 홈런 구십일 타점 육십사 득점 타율 삼 할을 기록하면서 홈런과 타점 일 위를 차지했고 일 루수 골든글러브를 받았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삼성은 칠십삼 승 사십팔 패 오 무로 이 위를 차지해 엘지와의 플레이오프에서 오 차전까지 가는 접전 끝에 한국 시리즈에 진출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시리즈에서는 해태와 칠 차전까지 가는 접전 끝에 패배해 준우승에 머물게 됐습니다. 이천육 년에는 한화이글스의 류현진이 신인왕과 정규 시즌 엠브이피를 동시에 수상했습니다. 류현진은 서른 경기에 등판해 육 완투 일 완봉승 이백일 점 이 이닝 십팔 승 육 패 일 세이브 이백사 탈삼진 이알에이 이 점 이삼을 기록했습니다. 다승 평균 자책점 탈삼진 일 위를 기록하면서 삼 관왕을 차지했고 투수 골든글러브를 받았으며 유일하게 신인왕과 정규 시즌 엠브이피를 동시에 차지한 경우로 남아있습니다. 이천육 년 한화는 육십칠 승 오십칠 패 이 무로 정규 시즌 삼 위를 차지했고 준 플레이오프에서 기아를 꺾고 플레이오프에서 현대를 물리치며 한국 시리즈에 진출했지만 한국 시리즈에서 삼성에게 패배하며 준우승으로 만족해야 했습니다. 참고로 이때 한국 시리즈가 아직까지 한화의 마지막 한국 시리즈로 남아있습니다.
이천칠 년에는 두산 베어스의 임태훈이 신인왕을, 다니엘 리오스가 정규 시즌 엠브이피를 수상했습니다. 임태훈은 예순네 경기에 등판해 백일 점 일 이닝을 책임졌고 칠 승 삼 패 이십 홀드 일 세이브 구십삼 탈삼진 이알에이 이 점 사공을 기록했습니다. 불펜으로만 등판해서 규정 이닝은 못 채웠지만 이천십칠 년 이정후가 신인왕을 차지하기 전까지 마지막 고졸 일 년차 신인왕이었습니다. 다니엘 리오스는 서른세 경기에 등판해 이백삼십사 점 이 이닝 육 안투 사 완봉승 이십이 승 오 패 백사십칠 삼진 이알에이 이 점 공칠 승률 팔 할 일 푼 오 리를 기록했습니다. 다승 평균 자책점 승률 일 위를 기록하면서 삼관왕을 차지했고 투수 골든글러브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천팔 년 일본 야쿠르트로 이적한 후 도핑 테스트에서 스테로이드계 양성 반응이 나왔고 정황상 한국에서 뛰던 시절에도 약물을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쨌든 이천칠 년 두산은 칠십 승 오십사 패 이 무로 이 위를 차지했고 한화와의 플레이오프에서 삼 연승을 거두고 한국 시리즈에 올랐습니다. 에스케이와의 한국 시리즈에서 이 승을 먼저 챙기면서 우승을 하나 싶었지만 그 뒤로 사 연패를 당하며 준우승에 그쳤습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넥센 히어로즈의 서건창이 신인왕을, 박병호가 정규 시즌 엠브이피를 수상했습니다. 서건창은 백십오 안타 일 홈런 삼십구 도루 사십 타점 칠십 득점, 타율 이 할 육 푼 육 리를 기록하며 이루수 골든글러브도 받았습니다. 특이한 점으로는 무려 오 년차 신인왕이자 케이비오 리그 최초로 신고 선수 출신 신인왕이라는 점입니다. 박병호는 백삼십육 안타 삼십일 홈런 이십 도루 백오 타점 칠십육 득점 타율 이 할 구 푼을 기록했습니다. 이십 이십 클럽에 가입했음은 물론 홈런, 타점, 장타율 일 위를 기록하며 삼관왕을 차지했고 일루수 골든글러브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이 년 넥센은 시즌 초반 돌풍을 일으키는 데 그쳤고 얇은 선수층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해 육십일 승 육십구 패 삼 무를 기록하며 육 위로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 신인왕과 정규 시즌 엠브이피를 독식한 경우는 다섯 차례나 됐지만 세 번 준우승에 머물렀을 뿐 단 한 번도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한 팀은 없었습니다. 과연 올해 케이티는 신인왕과 엠브이피를 동시에 배출할 수 있을지, 그렇다면 올 시즌 케이티의 최종 순위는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몽키스패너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